안녕하세요. 초보자를 위한 수영 가이드 물먹어도 괜찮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영을 하다보면 꼭 한 번쯤 듣게 되는 믿거나 말거나 수영 속설 열네 가지를 시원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수영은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는 멋진 운동이지만 이상하게도 오랫동안 잘못 전해진 얘기들이 참 많아요. 자, 그럼 하나씩 진실을 확인해 볼까요?
물먹어도 괜찮아 끝까지 뛰어.
티비에서 보는 올림픽 선수들의 조각 같은 몸매 때문에 수영을 하려면 저렇게 생겨야 하나 하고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수영장은 다양한 체형, 연령, 성별의 사람들이 함께 즐기는 공간이에요. 물속에서 즐겁게 헤엄치고 있다면 이미 여러분은 진짜 수영인입니다. 완전 틀린 말입니다. 물은 공기보다 팔백 배나 밀도가 높아 같은 시간 운동에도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게 되죠. 식단 조절과 꾸준한 훈련을 병행하면 체중 감량 효과가 확실합니다. 실제로 수영장에선 수영만으로 사십 킬로그램 이상을 감량한 사례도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물속에서는 체온 상승으로 인한 식욕 억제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수영 후에 식욕이 왕성해진다고 하네요. 수영할 때 몸이 시원하다고 땀이 안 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심박수가 오르면 땀은 자연스럽게 납니다. 다만 물속에 있어 잘 느끼지 못할 뿐이죠. 그래서 수영 전, 수영 중, 수영 후 충분한 수분 보충이 필요합니다. 수영할 때는 계속 내쉬는 것이 핵심입니다. 숨을 너무 오래 참으면 체내에 이산화탄소가 쌓여 금방 지치고 호흡이 가빠져요. 얕은 곳에서 얼굴을 담그고 거품을 내뿜는 연습을 통해 천천히 지속적으로 내쉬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많이 들어본 얘기죠. 식후 수영을 하면 소화가 안 되고 쥐가 난다고 하지만 실제 연구에 따르면 위험할 정도로 문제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다만 과식이나 음주는 운동 전 피하는 것이 좋고 식후 바로 수영을 하게 되면 속이 더부룩하고 이미 섭취한 음식이 역류할 수도 있다는 주관적인 부분도 꼭 고려하셔야 합니다. 맑다고 무조건 깨끗한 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세균이나 오염물질이 있을 수 있으니 수영장 수질 안내의 염소 피피엠 농도나 피에이치 상태 같은 수질 정보를 꼭 확인하세요. 수영을 하다보면 나오는 분비물들은 수영장 가장자리 파란색 트렌치 커버에 처리를 하는데요. 여기로 빠져나간 물들과 이물질들은 수영장 여과시설을 거쳐 다시 정화되곤 합니다. 곧장 수영장으로 연결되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역설적이지만 그 반대입니다. 염소가 박테리아와 결합하면 클로라민이 생기는데 이것이 바로 강한 냄새의 원인입니다. 즉 냄새가 심하다면 오히려 염소가 부족해 추가 살균이 필요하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실내 수영장의 물은 한 번에 다 버리고 가는 경우가 일 년에 몇 번 되지 않습니다. 물을 다 버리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수온을 끌어올리는데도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이에요. 대신 주기적으로 일정량을 버리고 새 물을 채워넣는 역세 작업을 하곤 합니다.
무작정 천 미터를 연속으로 수영하는 것보다 세트와 휴식이 있는 구조화된 프로그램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구간을 나누면 평균 속도가 빨라지고 짧은 거리에서 올바른 기술을 유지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수영은 나이에 상관없이 배울 수 있습니다. 성인은 이해력이 뛰어나 선생님의 지시나 영상을 통해 기술을 체계적으로 습득할 수 있죠. 올림픽 선수가 되긴 어렵겠지만 충분히 멋진 수영 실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회원분들 보시면 오리발 하는 날 기다리시는 분들 많죠. 오리발에 의지해서 천천히 해야겠다 하는 분들 적지 않은데요. 하지만 핀이나 패드를 사용하면 속도가 빨라지지만 그만큼 근육에 가해지는 부하도 함께 증가해서 오히려 근육 사용량과 강도가 올라갑니다. 이런 자극이 근력과 심폐지구력을 동시에 끌어올리기도 하고요. 끝없이 왕복만 하면 지루할 수 있지만 인터벌 훈련, 다양한 영법, 장비 사용을 섞으면 훨씬 재미있고 효과적인 운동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연습하고 함께 훈련하는 것이 동기부여에도 더 좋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이렇게 수영에 관한 열네 가지 대표적인 오해와 진실을 알아봤습니다. 혹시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거나 또 들어본 또 다른 속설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르고 그리고 즐겁게 수영하세요.